신앙이란 은혜를, 은혜를 아는 데서 시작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베풀어 주신 사랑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을 은혜로 고백하는 것, 그것이 우리들의 믿음이고 또 우리들의 신앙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를 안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는 말과 같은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는 것은 곧 하나님을 안다는 말과 같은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니라. 이 말씀처럼 하나님은 곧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고 있는 사람은 이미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고, 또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 거한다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분께 사랑을 고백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실제적으로 그 사람이 성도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직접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고서는 고백되어질, 그렇게 고백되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은 하나님을 만나고 또 체험하기 위해서 스스로 많은 애를 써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린 것은 아닙니다. 또 어떤 신비적인 그런 현상을 체험해야 한다는 것을 또 말씀드린 것도 물론 아닙니다. 우리가 신비적인 체험 또 신비적인 기적 이런 것들을 체험한다고 하더라도 그러한 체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참된 사랑을 가르쳐 줄 수 없고, 또한 그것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도록 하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비적인 기적, 그런 체험을 많이 했습니다. 홍해가 갈라지는 이 엄청난 기적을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똑똑히 확인하고 체험했고, 그것으로서 그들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 기적으로 과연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자들로 변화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함으로써 일시적으로, 순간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긴 했지만, 다시 배가 고픈, 육체적으로 배가 고픈 상황이 되자 그들은 또다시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이 체험했던 하나님은 단지 기적이라고 하는 이 매개체를 통한 것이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있어서 기적이 사라지고 배고픔과 또 목마름이라는 현실적인 문제가 다시 자신들의 눈앞에 있게 되었을 때 그들은 다시 인간 본연의 모습을 그대로 드러낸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모습이었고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들의 현재의 모습이기도 한 겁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그 사랑을 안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도와주실 때 그들을 도와주시는 쪽으로 그렇게 일관되게 도와주시지 않으셨습니다. 어떤 때에는 애굽의 군대를 바닷속에 몰살시키면서까지 도와주시다가도 또 어떤 때에는 먹을 것이 전혀 없고 마실 물이 전혀 없는 그러한 곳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이방 군대와의, 이방 군대와의 전쟁에서도 승리하게 하시다가도 또 패배하게 하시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뭔지 도저히 감을 잡을 수 없을 때 여러분은 과연 그때 하나님의 사랑은 이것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확고한 답을 내리실 수 있으십니까? 우리는 물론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 내가 잘하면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내가 뭔가를 못하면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하나님은 나를 덜 사랑한다라는 이런 생각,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마치 인간들의 사랑처럼 아주 유치한 것들로 만들어버리는 경우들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노래로 부른 내용입니다. 따라서 노래가, 모세가 부른 노래이긴 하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들이 기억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들이 받을, 어, 어, 받아, 받아야 한다고 보여집니다. 본문에서의 노래의 내용을 보면 모세는 하나님의 은혜 또 하나님의 사랑에 보답하는 자로서 살아야 한다는 것에 대해서 어, 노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본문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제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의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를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어떠한 방법으로 지키시고 또 어떠한 방법으로 보호하셨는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방금 읽은 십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만나시는 장소가 어디인지 말씀해주고 있는데 놀랍게도 그것은 황무지와 짐승들이 있는 광야다라고 했습니다. 광야. 우리들이 그런 장소에 있을 때 우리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그곳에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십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지에 대해서 독수리에 대한 비유로 우리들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마치 독수리가, 어미 독수리가 새끼 독수리가 있는, 새끼 독수리가 머물러 있는 보금자리를 흔들어 놓고 거기에서 떨어지는 새끼를 향해 와서 날아와서 날개를 펼치고 그 새끼 독수리를 받는 것과 같다. 이렇게 비유적으로 말씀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들을 도와주시는 사랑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즉 독수리가 보금자리를 흔들어 놓는 것에는 그런 위험과 위기의 순간을 주는 것은 거기에는 어미로서의 뜻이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어미새는 파닥거리면서 떨어지는 새끼를 결코 못 본 채 하지 않는다. 그, 그 새를 어린, 어미, 어린이 새가 떨어진 것을, 추락하는 것을 못 본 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미새는 이렇게 함으로써 새끼 새를 자신이 원하는 새로 만들기 위해서 이러, 이러한 행동을 한다는 겁니다. 결국 어미의 사랑은 새끼에게, 어미 새, 새끼 새에게 그저 가서 먹을 것을 날라주는 것만이 아니라 새끼를 지켜주고 그 더 나아가서 새끼가 머물러 있는 그 안전한 보금자리 흔들어서 그 새끼 새를 떨어뜨리는 것에까지 이 모든 것을 다 포함한 것이 바로 어미의 새의 사랑이고 바로 우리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새끼 새는 그렇게 생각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미새가 보금자리 흔들어서 자기를 떨어뜨리는 것에 대해서 불평을 하고, 단지 어미새가 먼 곳을 날아가서 돌아왔을 때 입에다가 지렁이나 여러 가지 먹을 것을 가져와서 자기 입에 넣어줄 때만, 즉 자기 입에 뭔가가 채워지는 것이 있을 때에만 그것이 어미의 사랑이다 라고 아기새가 생각을 한다면 그 새끼새는 어미의 사랑을, 어미새의 사랑을 제대로 안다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어린아이 수준의 사랑입니다. 오늘날에 우리들이 생각하는 사랑의 수준이 바로 이와 같지 않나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늘을 날면서 시선을 오직 새끼에게 두고 있는 이 독수리처럼, 그리고 보금자리 흔들어서 새끼를 떨어뜨리는 독수리처럼 하나님께서 이러한 방식으로 우리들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녀의 모습으로 만들어가고 계신 겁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이러한 모든 것들이 우리들을 향한, 우리 자녀, 하나님의 자녀들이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원하는 사랑의 모습이고 바라시는 모습에도 불구하고 정작 우리는 그것을 사랑이다 말하지 않고 아기새와 같이 어미새가 하나님께서 내 입에 뭔가를 주어주시고 내 손에 뭔가를 주어주셨을 때에만 그것이 사랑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우리들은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안다 라고 말하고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충분히 안다라고 이렇게 당당히 표현하는 겁니다.
이제 곧 어버이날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사람들이 평소에는 부모님의 사랑을 많이 생각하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그러다가 어버이날이 되면 꽃 한 송이를 사다가 가슴에 달아드리고 또 식사 한 끼를 대접해 드리는 것, 그것으로 마치 자신이 부모님의 사랑에 모두 대, 보답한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의 신앙의 모습이 바로 이와 같다는 겁니다. 우리들은 주일날 예배를 드리고 또 헌금을 드리고 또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으로서 내가 하나님의 사랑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받던 그 사랑에 충분히 보답하고 있다, 난 충분히 그 사랑을 표현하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보답으로서 당당하게 느끼고 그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부모님의 사랑은 그 자녀가 열 살 때 느끼는 것과 또 그 자, 그, 사, 그 자녀가 장성해서 결혼해서 아기를 낳았을 때 느끼는 그 부모에 대한 사랑이 다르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의 사랑 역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됩니다. 겨우 가지고 싶은 것을, 내가 가지고 싶은 것을 가지게 되고 먹고 싶은 것을 먹게 되었을 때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이런 어린아이의 수준에서 느끼는 사랑은 진짜 사랑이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사랑에 대한 느낌이 달라지는 것만큼 은혜도 깊어지고 그 그때부터 또 그때부터 은혜를 은혜로 우리들이 바르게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시간에 우리들 자신들의 모습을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과연 하나님의 은혜를 안다라고 생각되시나요? 하나님의 사랑을 나는 충분히 안다라고 입으로 마음으로 고백할 수 있으신가요? 만약 아신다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아는 정도가 어느 정도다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이것은 우리들이 어떤 경우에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고 있고 또 그 은혜에 대해서 내 삶 속에서 얼마나 감사하면서 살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그 사랑에 대해서, 나에게 베푸신 그 은혜에 대해서 내가 내 삶 속에서 얼마나 감사하면서 살고 있는지, 이것을 살펴보면 그 답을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내 사업이 잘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에게 건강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는 나의 자녀들이 잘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졌을 때, 그것을 내가 얻게 되었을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사랑이다, 이렇게 여기게 됩니다. 사람이라면 무언가를 받았을 때 기분 나빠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무언가를 주었을 때 다 고마워하고 기뻐합니다. 당연히 받아서 기분이 좋아지고 기분이 좋아져서 그것을 준 사람에게 고마워하는 겁니다.
만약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러한 감사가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감사는 크리스찬이 아니더라도 사람들이 대부분이 하고 있는 감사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뭔가를 받아서 뭔가를 받았기 때문에 감사하면서 기분이 좋아지고, 기분이 좋아졌기 때문에 감사를 표현하는 그러한 모습의 믿음의 모습이라면, 아무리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고 해도 그때 그 순간에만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은혜는 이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은 이것이다라는 그것이 나에게 취해졌을 때, 나에게 허락되었을 때 그 순간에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인정하고 그분께 감사를 표현하게 된다는 겁니다. 받아서 기분이 좋아졌기 때문에 내 입에 뭔가가 들어왔고 내 손에 뭔가가 쥐어졌기 때문에 감사하는 수준이라면, 받은 것이 없었, 없을 때, 내가 무언가를 원했는데도 나에게 전혀 뭔가 전혀 주어지지 않았을 때, 그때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건강하게 해주신 것이 은혜라면, 건강하지 못하고 원치 않은 병을 얻었을 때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또 예수님을 믿고 모든 일이 순탄하게 잘 풀려나가는 것이, 이것이 은혜이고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한다면, 만약 내 사업이 어려워지고 가정 안에 원치 않는 일, 힘든 일들이 생겼을 때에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해서 잘못, 잘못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런 상황이 있게 될 때에 쉽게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사랑은 뭔가를 받았기 때문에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은 독수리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독, 하나님께서는 바로 우리들의 독수리이시고 우리는 바로 독수리의 새끼라는 이 관계 속에서의 사랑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독수리가 새끼에게 아무것도 하지 않더라도 하늘을 날면서 새끼를 바라보고 주시하고 있다는 것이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보금자리를 흔들어서 새끼를 위기 가운데 빠뜨리는 것, 새끼를 떨어뜨리는 것 또한 사랑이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새끼 독수리를 독수리란 강한 독수리로 키워내기 위해서 어미 독수리가 새끼 독수리를 둥지에서 밀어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독수리의 방법으로서 우리들을 또한 현재 연단하고 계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또 보호해 주시는 분이 맞지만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답게 기르시기 위해서, 참 자녀된 모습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들에게 연단을 주시고 고통을 주시고 고난의 길을 주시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연단은 하나님이 우리들을 벌하시는 것이 아니라 연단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사랑을 표현하시는 방법이다, 이렇게 돌려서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하시는 것은 우리가 잘하다가 뭔가를 잘못했기 때문에 벌을 주시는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를 미워하시고 우리들에게 벌을 주시기 위해서 연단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연단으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들에게 표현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연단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안전한 보금자리에서 나를 떨어뜨리는 그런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 그 순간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그 상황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신 사랑이 얼마나 큰지, 나를 향한 관심이 얼마나 큰지 그것을 깊이 느끼고 맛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들을 모두 하나님의 세계를 인도해 가시고 계십니다. 이렇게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참된 백성으로 만드시고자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세계에 관심을 두지 않고 내 손에 쥐어지는 것, 그리고 내 입에 들어오는 것, 이거, 이러한 것들에 집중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기준으로 생각하면서 내 손에 뭔가가 들어왔을 때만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사랑이다라고 말하는 이러한 수준에서 계속해서 신앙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자기에게, 나에게 주어진 환경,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조건에서 찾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의 보금자리를 지켜주시는 것만을, 나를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것만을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 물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우리들을, 자녀된 우리들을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것이지만, 그것은 결코 우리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들이 머물러 있는 이 보금자리를 견고하게 해주시고 우리를 단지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것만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우리들이 보금자리를 굳게 붙들고서 그 안에서 머물면서 안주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보금자리를 그 순간에 흔들어서 우리들을 아래로 떨어뜨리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들은 예상하고 준비하고 그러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들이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사랑을 표현하신 방법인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세계에 굳게 세우시기 위해서 독수리가 창공에서 새끼를 바라보면서 주시하면서 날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지금 우리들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주목하고 주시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 추락하게 될 때, 위로부터 아래로 떨어지게 될 때 그것을 못 본 채 하지 않으시고 한번 떨어져 봐라 이렇게 외면하지 않으시고 잽싸게 어디선가 날아오셔서 하나님의 넓은 날개로 우리를 안전하게 사뿐하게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우리는 왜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는 이 말씀으로 감사하지 못하고 왜 늘 불안해하면서 염려하면서 언제 떨어지게 될까 불안한 가운데 살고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고 계시다라는 이 사실을 내가 충분히 믿지 못하고 그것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새끼새가 추락하는 것 같은 그런 극적인 순간을 내가 아직 경험하지 못해서이기 때문일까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교회에 모여서, 지금 이 시간 교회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결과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그 말씀에 기울이는 자로 지금 우리들이 성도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교회에 모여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인 것이고 우리를 향한 사랑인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여건 때문에 불평, 불만하면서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늘에서 독수리와 같이 우리를 지금 지켜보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사시길 바랍니다. 때로 나의 보금자리가, 내 가정이, 내 일터가 흔들리고 인생에서의 추락을 경험한다 할지라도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나를 지켜보고 계시고 그 순간에도 여전히 나를 하나님은 사랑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들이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순간에 하나님을 더 깊이 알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더 귀를 열고 그 말씀하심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은 하나님의 참된 사랑을 알게 될 것이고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이 뭔지를 깨닫게 되었을 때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가득 채워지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진 마음을 가진 사람이 되어야 세상 속에 살면서 불안해하고 또 안절부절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 가운데서 성도로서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하나님 주신 복을 누리면서 마음껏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모세의 노래라고 했는데요. 제 성경의 하단 쪽에 쓰여 있는 그 해설 내용을 보면 이러한 내용이 쓰여져 있습니다. 모세가 노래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계하는 장면. 모세가 노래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계하는 장면. 이렇게 설명이 성경책에 쓰여 있습니다. 모세가 노래를 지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준 것인데, 말씀드린 대로 노래, 그 노래의 가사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자기가 뭐 쓰고 싶은 내용 마음껏 쓴 것이 아니라 하나의 말씀을 가지고 노래를 지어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줬다는 겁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에도 하나님은 모세와 같은 사람들을 세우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은 그런 노래들을 짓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찬송가 그리고 복음성가를 작곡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깊은 말씀의 영감을 주시고 또 깊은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관계 속에서 아름다운 곡조 있는 곡들을 작곡했다라고 생각됩니다. 한 곡, 찬양 한 곡을 짓기 위해서 우리는 뭐 그냥 음악적인 달란트가 있으니까 작곡자니까 그게 전곡이니까 뭐 몇 시간 만에 뚝딱 지을 것 같이 생각되지만, 정말 한 곡을 짓기 위해서 몇 개월 동안 또 몇 년, 몇 년이 걸려서 걸리면서 기도함 가운데, 말씀 묵상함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이 곡에 담기 위해서 그런 시간을 보내면서 한 곡 한 곡 지었을 겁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모세의 노래에서 보듯이 모세가 이 찬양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계하고 있는 것처럼 지금 하나님은 찬양곡의 가사들을 통해서 우리들을 훈계하고 계시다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러한 마음이 저에게 들었습니다. 찬양에 대한 바라보는 시선이 약간 좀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찬양은 단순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들이 올려드리는 것이 찬양이고 그렇게 그런 마음가짐을 찬양해야 하는 것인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제가 또 다른, 다른 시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모세의 노래에서 모세가 이 찬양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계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시대에도 우리들에게 예배 가운데 부르는 찬양, 또 찬송가에, 또 복음성가에 많은 곡들 가운데 하나님은 그 가사의 내용들로 우리들을 훈계하신다. 물론 그 훈계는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담겨진 훈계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찬양들로 우리들을 훈계하신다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자세로 찬양을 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군가 부르는 찬양을 듣-, 내가 듣게 되었을 때 이 찬양이 바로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 되기도 하고, 또 내가 부르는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은 누군가를 훈계하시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 모두에게 찬양을 부르고 또 찬양을 듣게 되는 우리 모두에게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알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찬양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 그 깊으신 은혜를 맛볼 수 있어야 되고, 또 찬양 속에서 오늘 본문의 모세의 노래와 같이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를 또한 우리는 찬양 속에서 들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현재 여러분들의 삶이 황무지와 같고 또 광야와 같이 느껴지신다면, 그리고 지금은 아니지만 앞으로 그런 순간을 경험하게 되신다면 바로 그 순간에 여러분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오시는, 더 가까이 사랑을 표현하시고 더 사랑을 전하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먼저 떠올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어려운 때가 지나가고 후에 그 어려운 순간이 모두 지나가고 나중에 그 순간을 떠올렸을 때, 그때 그 힘든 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셨고 그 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나를 인도해 주셨습니다라는 이 고백이 여러분들의 입에서 감사의 고백으로 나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런 과정을 겪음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의 그 믿음이 성장되게 되는 것이고, 또 여러분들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 어려운 순간, 여러분들이 겪었던 그 어려운 순간, 어떻게 저런 힘든 순간을 저 사람이 겪을까, 교회 다닌다 했는 저 사람이 그 순간을 어떻게 이겨낼까 바라봤던 여러분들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 순간에 여러분들이 실족하지 않고 하나님을 더 깊이 의지하고 신뢰했던 그 모습을 통해서 여러분들 주위에 있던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 모습 통해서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계기도 열려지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매일매일 이러한 고백을 하시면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준에 제가 고백의 내용을 적어왔는데요. 화면 한번 띄워주시고요. 네, 함께 여러분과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지금도 일하시고 계심을 믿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독수리의 새끼처럼 둥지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밀어버린 것 같은 그런 어려운 순간 가운데 있는 분들이 혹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지금은 둥지에 있는 것 같이 안전하고 계속해서 어미새인 하나님께서 나에게 먹을 것을 공급해주고 있는 그런 안전한 상황 가운데 있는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 하나님의 사랑은 나에게 좋게 느껴지든 좋지 않게 느껴지든 그 순간 가운데도 하나님의 사랑은 여러분들에게 계속되고 있고, 그 사랑은 여러분들에게 끊이지 아니하고 중단되지 아니하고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그 사랑은 영원토록 여러분들과 함께한다라는 그 믿음을 놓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고백 속에서 날마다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의지하면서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